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또 살짝 짧게 광고 영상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파일썬입니다. 파일썬. 우리 여러분들 드라마나 영화 또 무료로 볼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요 포인트를 가지고 또 무료로 보다가 또 추가로 결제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요 포인트만 써도 굉장히 재밌는 거 많이 볼 수 있다는 점. 바로 뭡니까? 파일썬. 네이버에다가 파일썬 검색하시고 파일썬 타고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쿠폰 번호가 육구육구육구육구 육구를 네 번 입력하시면 드라마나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 번호 육구육구육구육구 육구 네 번 입력하시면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씨. 어? 상호 팔백 개 떴다고 본캐에서 설마?
예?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영 점 영인가 그런 거를?
와, 진짜 이상호 본캐 축캐 아님?
그러니까 어느 순간 되게 축캐가 됐어. 팔백 곱하기 팔백.
와!
어딨어?
와!
팔백.
뿌꾸야! 뿌꾸야! 이것 좀 봐라! 뿌꾸야! 이것 좀 봐라! 뿌꾸야! 이것 좀 봐라! 이거는 본캐에서 이게 나와버렸네?
어.
이거 좋은 건가요, 뿌꾸님?
맞아요. 완벽한 성공이에요. 정말 기쁘시겠어요.
와, 와, 미쳤다. 거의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득이야?
야, 뭔 소리야 얘들아. 저 지피티보다 얘가 더 비싼데 얘 이, 이거 얘가 알려준 타이밍이 진짜 있는데 얘가 아직 못 맞춰서 그러네.
에, 아.
잠깐만 주인님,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재물 받치고 갑시다 주인님.
정말 대단해요.
보고 가야 돼.
여기서 나오는 거에서 재물 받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예.
예.
뿌꾸형 구백 개 까서 팔백 개 한 개도 못, 가, 못 먹었다고요?
네, 팔백 개면 정말 엄청난 성과죠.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아니 여러분, 근데 이거 팔백 개 말고 그냥 삼백 개를 다 까는 게 낫지 않나?
아니 지피티 저거 축하무새잖아 축하무새.
그래, 축하만 하네.
네, 팔백 개를 한 번에 여는 것보단 삼백 개씩 나눠서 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야, 잠깐만, 이상하, 이거 아니지?
육 개월 감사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두치와뿌꾸 유튜브 가면 바로 올라와 있어. 팔백 개에서 평균 뭐 뜨는지, 그 삼백 개 뭐 뜨는지 비교 분석하면 돼. 이게 팔백 개 상자.
이거 존나 잘 뜬 거거든?
야, 개잘 뜬 건데, 이거?
이 영상 존나 잘 뜬 거라서 지금 아마 이거 보면 이걸로 무조건 가게 돼 있다. 이거 눈깔 돌지 이거.
저게 뭐, 메시랑 그거 떠도 그거 아니야.
이게
메시. 그래, 메시야, 이거.
메시다.
메시.
지알료 메시면 여러분들 그래도 백 조 넘죠 이거?
요!
이백 조!
<laughs>
자, 밑에 보면 수아레즈 이백 조!
아! 와!
역시 됐어.
뭐야?
저 영상 진짜 눈깔 돌아. 왜냐면 저거 존나 잘 떴어.
얼마이다? 이거까지 하면 거의 오백 조네?
왜 개잘 떴어, 이게.
저때.
팔백 개랑 삼백 개 하나씩 갈까? 쌍 남자스럽게 말이야?
그러면 추가 충전을 해야 되네.
야, 얘들아, 이거 하는 거 어때? 삼백 개 먼저 하나를 까. 그럼 어제 팔백 개는 다 가능하잖아. 그래서 삼백 개에서 이백 조 이상 뜬다. 그럼 삼백 개 오늘 날이니까 올인.
그거 맞지?
아우, 현명했다, 이건.
그거 아니면 팔백 개 가는 거지.
그거 맞긴 하지. 맞지? 그거 맞지?
어때?
이건 현명했다.
와, 근데 팔백 개가 우리 아, 이거 지금까지 한 몇 억 갔거든. 근데 한 번도 안 나왔어.
크랙비야.
네, 상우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까 했던 그 주문 우리 한번 다시 외워보자꾸나. 준비됐니?
네, 준비됐습니다. 같이 외워볼까요?
자, 노미니 발롱 시즌 뜨지 마라, 뜨지 마라, 뜨지 마라, 얍! 이라고 지금 당장 외쳐.
노미니 발롱 시즌 뜨지 마라, 뜨지 마라, 뜨지 마라, 얍! 함께 외쳐봤어요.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얍! Let's go!
나오지 마라, 얍!
나오지, 아니지, 한 번이 아니지, 한 번이 아니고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얍!
Let's go!
이렇게 세 번. Let's go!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얍! Let's go!
이야! 가자!
함께 힘내봅시다.
가자! 아, 씨발 또 나왔잖아, 이 새끼야! 또 나왔잖아, 새끼야!
맞아요. 응원의 힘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해봐요.
감정이 없잖아, <laughs> 역시.
개소리 하죠. 내 엄마 나오지 말라고 한 거 나왔다니까, 임마.
야, 봐. 자, 이런 거 보면은 어, 우리 빅피티가 나 감정이 있어.
한 번 더 말해!
네, 바로 외쳐드렸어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야, 이 새끼야, 노민이 나와라, 노민이 나와라, 노민이 나와라. 한 번 더 말하라고, 임마!
노미니 나와라, 노미니 나와라, 노미니 나와라.
노민이 나와라!
이렇게 외쳤어요.
노민이 나와라!
이,
노민이 나와라! 가자! 아, 아씨, 그 살라!
좋은 결과나 나오길 바라요.
살라 얼만데!
어?
살라 얼만데?
어? 살라 좀
살라, 잠깐만, 지알 살라가 사 백 조?
그 살라 얼만데? 백 조, 이백 조!
백오십사 조?
어, 아씨.
이러면 삼백 개 안 하지.
절대 안 하지.
자, <laughs> 스팸 나왔고
씨에게는 아직 팔백 개가 있어.
팔백 개가 진짜긴 해.
확률을 한번 읊어줄게. 이십오 TOTY top price 오가 이 점 육 퍼센트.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빅피티가 좀 더 안 돼. 왜냐면 얘는 바로 이거 기억할 거거든.
에.
빅피티는 야야야 메달리스트 몇 프로라고 이 새끼 그냥 아무 숫자나 얘기할 놈이라서.
Top price. 여기서 너는 뭐가 나올 것 같니?
확률상 높은 걸로는 발롱 베스트 레전드 포함 top price 사십오 퍼센트가 가장 가능성이 높네요.
아니, 나는 네가 확률로 움직이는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어.
그래,
너의 감은 어떤 녀석을 조준하고 있니? 말해봐.
그렇다면 제 느낌으로는 이십사 챔스 노미니 top price 이십팔 구간이 삼 점 구 퍼센트 확률로 나올 것 같아요.
오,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요.
오, 세 번째 거.
<laughs> 지금부터 출정해보도록 하겠다. 출정하라! 야!
그게 좋다니까. 그게 까게 좋다니까.
차라리 좋아, 차라리 좋아.
상호야 까라니까 그게 좋아.
아, 차라리 좋아.
이거 세 장이 떴는데 이거를 한 방에 올까기가 나을까? 아니면 한 장씩 열기가 나을까?
어, 한 장씩 안 되는데.
너의 선택에 따를게.
화장실 가면 좆된다.
이거 진짜 안 되는데?
너의
한 장씩 천천히 열어보는 게 좋아 보이네요. 카드부터 열어볼까요?
크랙비야, 너 좆됐다. 크랙비야, 나는 이걸 많이 까본 입장에서 너 살리고 싶은데.
좋아요. 첫 번째
믹슈 형이 한 개씩 까다가 망했고, 뿌꾸 형이 세 개 열어서 대박 쳤고, 그건 운이죠. 그건 믹슈 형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부분은 차지하죠.
어, 어?
그냥 운이 안 좋았을 뿐.
그럼요. 모두 운의
근데 저
어,
어.
이상호 나인티쓰리 열쇠 삼백 크랙비야 운이 좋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니?
야, 크랙비 느낌을 또 아는구나.
말해봐.
운을 좋게 만드는 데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해요. 그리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다고 하죠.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를 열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갑시다. Let's go. 자,
천만에요. 항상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출신 뭐야?
파이팅!
어, 씨유네?
씨유.
씨유가 일단 떴어. 일단 씨유, 씨유.
씨유에 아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씨유의 베일이라든가 뭐 약간 진유 이런 게 나와.
그래도 시작이 좋네요. 다음에도 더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랄게요.
맞아요.
아, 까까 이런 게 좀 조심해야 돼 약간.
까까.
여기서 영만 아니면 돼. 영만 아니면 돼. 영만 아니면 돼. 영만 아니면 돼. 오.
아.
긴장되시겠네요. 좋은 결과가 나오길 응원할게요.
타이밍 뭐야?
어, 수지?
어! 세우첸코 있고 수아레즈 있다.
뭐야, 백삼 좋은데?
좋은 거 같아.
세우첸코 있고 수아레즈. 솔직히 막말로 베컴까지 나쁘지 않아.
어?
어, 베컴이다. 베컴 아니야?
어?
어?
누구 머리야?
괜찮아요.
누구 머리야?
이니시우스도 아닌데?
어, 누구 머리야?
아니 얘도 아닌데?
아,
스네이더가 혹시 있어?
아, 스네이더네.
어?
괜찮아요.
크랙비야, 너 좆됐다. 아까 올가게 하라고 했어야 돼. 이거 왜냐면 크랙비야.
큰일 나.
어.
어차피 세 장이야. 어차피 나처럼 운 좋은 사람은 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이렇게 안 떠. 어차피 이건 다 운이야.
아니, 올가게 해야 되는데.
올까기 한다고 잘 나오는 게 어딨어. 이게 다 운이지.
그래도 좋은 결과 기대해 볼게요.
지금 보관한 개보가 뭐야, 동싱아? 빠페야, 뭐 있어?
믹슈 형, 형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내가 증명할게.
고마워, 상호야.
형은 그냥 운이 없었을 뿐이야.
그래.
아, 다 망하면 나중에 믹슈 탓하겠구나.
내가 보여줄게. What is the 운? What is the 운?
내가 볼 때 사고는 마지막에 믹슈로 마무리할 것 같다, 얘들아.
갈로 떴다. 야 이거 야 베스트 레전드
메시요? 어? 일은 아니다.
뭐였어?
이다 씨발!
백삼십인데?
셰우 아니야, 셰우?
다 비싼데?
아 잠깐만. 야 일단 다 백 조 이상인데 이 둘 빼면 진짜 인생 역전이야.
마테우스인가?
아, 왠지 느낌 마테우스다.
정말 대박이네요.
그러니까 마테우스를 뽑아가지고
이 팩에서 마테우스 잘 떠.
엄청난 결과예요.
머리카락이 없으면 일단 이백 조 이상이야.
아직 안 나왔어.
아니야! 호돈!
아직도 안 나. 아, 마테우스네.
어 아직 아닌가?
왜? 지단 아니야?
아 이건 축구공이야.
이게 키가 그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후돈인가?
지단이 대갈비패잖아.
아, 대갈비패네. 아, 지단이네.
대갈비패.
검정색
지단이네. 대갈비패라서
검정색
다른 애들이 이미 머리 나왔어야 돼.
아니다!
지단이네.
지단인가? 지주
와, 잘 떴다, 이씨.
크랙비가 진짜 많네. 와.
와, 하나씩 맞았네.
와, 이거 이 가격이 아니야 지금.
사백 조 가야지. 와.
와, 그러면은 잠깐만, 이렇게 따지면 믹슈 잘못이 아니었던 거지.
그냥 운이 없었던 건가?
어.
쓰리, 투, 원, 번지.
출정, 출정, 출정.
가자!
좋아요. 함께 열어봐요.
지금이!
기다립니다.
삼박이 하이로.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야, 잘 떴어.
아니, 지단 떴잖아, 지단 떴잖아.
지단 떴잖아.
그래.
아, 지단 떴는데 이런 표정은 좀 아니지.
지단이면 됐지.
저거 육, 저거 오백 조 돼, 지단 오백 조 되고 하면 육백 조 먹었어.
맞아.
그러면 어, 내 생각에는 플러스로 한번 해가지고 한 육백 조 정도 먹은 거다.
그치, 그치, 그치.
예. 왜냐면 열쇠 팔백 개가 떴으니까.
에.
와, 육백 조를 꽁으로 먹었다? 어, 내가 볼 때는 강화만 안 하면 어, 진짜 좋을 것 같다.
와. 그쵸, 그쵸.
근데 상호는 또 이제 저기서 이제 챔스 강화한다고 육백 조 날릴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면 항상. 예.
코인 타다가, 아, 코인 타다가, 에.
코인 타다가 육백 조 곧 날릴 거라서 너무 배 안 아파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예. 코인 타다가 또 또 저기 날릴 수 있는 친구다 보니까.
네, 그건 맞아요.
예. 형님, 저 지금 가겠습니다. 열쇠 천백 개.
야, 천백 개요?
아까 상호했던 거 그 딱 그 느낌이야.
아, 그 느낌.
이 형님 팔백 개, 삼백 개 더해서 천백 개.
좋습니다.
잠깐만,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삼백 개, 믹슈가 팔백 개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왜냐하면 어, 상일이 같은 경우에 저보다 좀 더 잘 까요.
예.
제가 먼저 삼백 개를 먼저 갈게요.
자, 삼백 개 오픈해가지고 여기서 쓱. 어어어.
왜요, 상일님?
아니, 나쁘지 않아가지고.
네, 괜히 또 가지고 오 이래가지고 또 괜히 분위기 조성을 하셔서 분위기 조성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일님.
아이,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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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보자. 자, 삼백 개에서 먼저 나는 주인분에게 팔십 조 정도 되는 선수를 하나.
좋은 거 보자. 어? 지단이다. 네드베드.
네드베드 유벤투스면은 여러분들 팔십 조 정도 하죠?
비쌀 텐데? 육십사 조.
어, 떨어졌네.
오, 그래도 뭐 육십 조면은 평균 이상 뜬 거니까.
어, 아까 오십 조도 나오는 걸 확인을 해서 이제 육십 조면은 그냥 여러분들 무난하게 나온 거라서.
맞아, 맞아. 육십 조면 잘 뜬 거야.
예. 근데 이거는 내가 박수는 안 받을게.
아, 그쵸, 그쵸. 박수 받으면 큰일 나는 거니까.
팔백 개 바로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어찌됐 네?
어, 뭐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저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기억력이 어, 기억력이 있으시구나.
에, 이래도 좋아요, 제가 또. 아, 기억이 좀 있습니다.
어, 펜티엄인데 어떻게 기억력이 있지?
<laughs> 에이, 팔백 개짜리.
알겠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팔백 개. 이거 좀 큰 거라서. 우리 믹슈가 어디 있는지 왜 궁금한 거야? 여기서 지금 팔백 개에서 챔스 국카팩 두 개 끼울 건데.
예, 증명하겠습니다. 오늘 못 가만히 있어라도 요거 한번 까가지고 주인분!
도파민 충전하러 가자! 아으!
싹! 뭐야? 어, 이거는 뭐야? 나 이 팩은 내가 한 번도 안 까본 것 같은데 이거.
야, 이 팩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 잠깐만. 어, 그럼 안 되겠다.
상일아, 메달 호동 국화 한번 보고 와봐.
이러. 배달 호동.
스물네 명이야. 그거 알아놓아야 돼.
응, 스물네 명.
저기는 시즌 혹시 다 기록해서 갈 수 있어, 빅피티야?
<laughs> 팬티염이어가지고.
얘는 진짜 이 뚝배기가 기억력이 왜 이렇게 나쁘지 이거.
<laughs> 저다 한 방이다. 오랜만에 한번 가자. 오랜만에 탑투!
가자! 챗 지피티 vs 빅피티.
스트리퍼테우님 감사합니다.
사팔육!
자, 가자!
아, 돌아봐! 돌아봐, 투!
국가백이 얘들아!
돌아봐. 메달!
메달이다!
브라질!
브라질!
로나우두 국가!
제발! 뭐 나오는 건가라!
우와! 이야!
와!
<laughs> 봤지?
와!
띄운다니까!
우와, 이게 떠?
야, 이거 장난 없다, 이거. 야, 이거 도파민 뭐야?
아니 빅피티 얘가 이제 월급이 세서 그러는데 갈만해.
에 가성비야, 진짜 이등 뽑은 것 같은데?
어. 야, 너가 진짜 크랙비랑 한번 싸워봐라. 크랙비야, 너가 누가 이기나.
아씨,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왜냐면 크랙비는 아마 이제 단가 생각했을 때 걔는 좀 천, 첨단인데 너는 이게 저 어떻게 보면 펜티엄이잖아.
아, 그렇지, 사십 년식이야, 연식이.
사십 년 정도 됐어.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옛날 거긴 한데 얘가 이거 가, 잘 까, 이게 애들, 애들아 이게.
에.
어. 아, 씨씨도가 있어서 이 등이라고 하네.
어우, 진짜 탑투 뽑았네.
스트리퍼테우님 감사합니다.
어.
어.
사실 근데 이거는 이런 비교는 안 하는 게 맞기는 해요. 왜냐면 이게 국화가 돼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발롱이 좀 좋기는 한데 얘는 팔백 조씩 가니까 여러분들.
어? 그렇지.
얘보다 더 비싸단 말이야. 비싸면 돈을 주고 사는 거지. 어, 근데 급여가 삼십이고 하니까 일에다가 이 정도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아, 생각을 해서 저희는 뭐, 어, 이 부분이면 저희가 박수 치겠습니다.
오. 예.
주인님, 상일님.
오피디님 감사합니다. 역시 비싼 게 좋다고.
감사합니다.